김용빈이 현대홈쇼핑의 굿즈 판매로 3억을 벌어 모두가 깜짝 놀랐다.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3 탑6 멤버들과 함께 전국 투어, 예능, 광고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현대홈쇼핑과 합작해 굿즈 라이브쇼를 가졌다. 그런데 그 굿즈쇼에서 놀랄 일이 벌어졌는데 그건 바로 김용빈의 굿즈 판매 수익이었다. 이날 굿즈쇼는 밤 11시 50분에 딱 70분간만 진행되었는데 1분기 동시간대 판매 방송 평균보다 무려 16배가 넘게 시청률이 나오며 방송 관계자를 깜짝 놀라게 한 것이다. 더 놀라운 건 단연 김용빈의 굿즈 판매 수익이었는데 컬러 화보집에서부터 CD, 스티커와 포토카드까지 70분 동안 모든 재고가 소진될 만큼 김용빈의 굿즈는 모두 팔려나갔고 그 수익만 하더라도 3억이 넘어 업계 관계자가 소름돋을 정도였다. 그러면서 김용빈의 디렉팅을 맡은 담당자는 김용빈의 팬들은 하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굿즈 상품을 살 만큼 용빈 사랑이 대단하다며 극찬했다. 김용빈의 인기가 계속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